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프랑스 여행 갑니다.
And then one mango lassi.
망고 라시. 이게 뭐지?
Red juice.
Red juice. Thank you. 코. 제로 코크로 시켜달라 했는데 그냥 코크로 언니가 시킴.
아, 나 직원인 줄 알고.
뭐래?
나한테 저기 친구 있다고. 어쩌라고?
<laughs> 직원인 줄 알고?
어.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웃지 마.
그래서 맛있다, 맛있겠다.
몇 살이야, 근데?
어?
몇 살이야?
진짜?
장소영 같은 사람은 절.
나 유튜버 아니야. <laughs> 검사를 다 하고 올라갑니다.
집에 가 빠히.
모를 땐 따라가라. 조심해. <laughs>
안 잠갔어. 이거 어떡해?
상관없어. 여기가 54라고? 나 아닌데? 54가 어딨어?
여기 있네.
아, 우리 같이 왔네.
그래. 왜 54 오는데 54 앉으라 그래. 프랑스로 갑니다. 사실 2시 반 차였는데 1시간 전에 와야 되는지 모르고 놓쳤어요.
채워, 얼른.
뭐?
비번.
채웠어? 어, 근데 오빠
응. 왜?
가지 말아봐. 아, 가봐. 사람들 지나다니까. 어? 오빠 이게 왜 안 되지? 됐다.
좀 올려줘.
이거 올리면 되잖아.
그 말 할 줄 알았어.
<laughs> 아, 쬐끄만한 거 위에 올려야 된대? 언니 미안해.
미안함, 미안한 진심.
언니 발을 찼습니다요?
야, 너 54번 안쪽 맞아?
맞아. 확인하고 앉았어.
근데 옆에 갑자기 너 이상형이 앉아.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우리 지금 거의 바로 섰는데. 알고
도착. 제 가방입니다.
여기 의자 밑에 필 수 있었던 거 알아?
아니, 알고 싶지 않아, 이제 와서.
개편해. 쩔지.
알고 싶지 않다고 피지 마.
팠어 이거.
켜라.
봉주 아주인가?
어?
보야주. 보야주.
야,
보야주가 여행 아니야?
어.
이런 거 다 찍어놔라.
Five Guys, Five Guys. Five Guys는 어디 가든 있네요.
It's like that is the Baja?
어, 바하. 바하. 프랑스다.
맛있겠죠? 어때? 그냥 바게트 맛이야? 먹어볼게요.
여기는 프랑스 지하철입니다.
맞지.
짱 멋있다. 여기에 들어오시면 그 짐 놓는 데가 있어요. 옷이랑 그리고 우산 잠궈 놓을 수 있어요. C 누르고 번호 누르고 이렇게 열쇠 버튼 누르면 잠깁니다. 아까 들어올 때 핸드폰도 검사한 줄 알아서 봤더니 나와서 no telephone, no telephone 이랬어요. <laughs> 핸드폰 나오시면 안 됩니다요. 들어오시면 안에 스타벅스도 있고 밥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근데 밖에도 수박이 있으니까 밖에서 드시고 오셔도 돼요. 여기 2층이거든요.
뭐야?
까꿍. 여기 루브르 들어올 때는 여권이 필요 없지만 2층을 관람할 때 여권이 필요해요. 모나리자는 드농방에 있습니다. 드농방. 모나리자는 곳곳에 가는 팻말이 있어요. 갈 수 있는 팻말이. 그래서 그걸 따라가시면 됩니다. 계단이 아주 많아요. 우와. 이렇게 줄 서면 모나리자. 십자가다.
너무 졸려요. 너무 졸려요. 언니가 오빠랑 사계를 보고 온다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졸려. 뭐냐면 이거 모나리자 떡. 음하하. 11.95유로. 나머지는 1.2유로씩. 여기서 나오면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짜잔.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Then you got me sinking low.
진지하게 정독 중. 아, 메뉴 사진 보기.
썸도 아닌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 Honestly. 'Cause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저. 아, 귀여워.
내 곁에만 있다면 Baby, can't you see? 자꾸 쳐다보면 뭘 말이라도 걸어봐.
아, 마시지 마, 제발. 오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 그게 여행이야?
응.
오빠 양갱 샀잖아. 햇반도.
아니, 니네 빵 다 먹어. 다 오늘
오빠 그럼 빵 먹어. 야, 이거 좋다. 아, 이 냄새네. 진짜 빼. <laughs> 빼. 빼라고. 이거 먹으면 돼지가 돼요.
먹어, 먹어, 먹어. 장돼지네.
환타 이거 레몬 맛이야?
마시고 있어.
'Cause one, two, three, 중요한 건 you and me. 내 곁에만 있다면.
따로.
Right. Ay, okay, let it be known. I'm working hard when I ain't on the phone. This ain't a huh, this ain't a foe. Grind never stopping, I'm keeping it cold. Unlocking the door with the holy key. You supposed to be this close to me, and hopefully you understand G.O.D. Make me this cold and I'm talking like no degrees. This ain't a fluke. I seen it way before it ever happened. It gave me the view. I had to put in my time on the TV, it coming in soon. I couldn't leave it all up to a variant or an experience. You gotta get up and do what it do. So complicated, homie, it's you. Always gonna wait until you in the mood. I've been running, came out gunning, stop the fronting on your word. It's what you hear, not what you heard. I'ma hate on every.